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그 당이 내게 베풀어준 건 없다. 사기 경선을 하는 걸 보고 내 청춘을 묻은 그 당을 떠난 거라며 재차 국민의힘을 비판했습니다. 앞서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은 이 당에서 두 번의 대권 도전, 두 번의 광역단체장 당선, 수차례 국회의원 당선을 한 분이 이제 와서 이러면 안 된다며 국민의힘을 돕지 않는 홍 시장을 향해 날을 세웠습니다. 이를 두고 홍 시장은 다섯 번의 국회의원은 당의 도움 아닌 내 힘으로 당선됐다. 경남지사는 친박들의 견제 속 내 힘으로 이겼고 대구시장도 당의 집요한 방해로 터무니없는 십오 퍼센트 페널티를 받고 경선에서 이긴 거라고 맞받았습니다. 그러면서 삼십 년 전 정치를 모를 때 노무현 전 대통령의 권유를 따라 꼬마 민주당을 갔다면 이런 도리와 상식이 전혀 통하지 않는 당에서 오랫동안 가슴앓이를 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다고 토로했습니다. 끝으로 홍 시장은 대선이 끝나면 돌아가겠다며 누군가 이번에 대통령이 되면 이 몹쓸 정치판을 대대적으로 청소했으면 좋겠다고 강조했습니다.